안녕하세요. 오늘은 Vortex의 Red Dot Scope입니다. 네, 그전에 제가 썼던 이 Bushnell Red Dot은 실제 괜찮았는데 최근에 와서 좀 문제가 좀 있기 시작했고요. 또 제가 사용했던 총은 삼백오십칠 Magnum Taurus Tracker였죠. 예, 사슴 사냥 권총입니다. 해서 이번에는 이거를 장착하고 얼마나 잘 쏘는지 한번 보죠. 네, 이것이 제 Taurus Tracker 삼백오십칠 Magnum입니다. 이것은 single double action이고요. 보면은 일곱 발을 쏠 수 있어요. 여섯 발이 아닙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이 Bushnell Red Dot Scope 가지고 상당히 잘 썼어요. 한 이십오 야드에서 뭐 구멍이 세 개가 같이 다 붙을 정도였는데 한 십 년 쓰고 나니까 얘가 조금 맛이 갔어요. 아마 그때 이것을 팔십오 불 준 것 같은데 요번에 보니까 이 Vortex Crossfire, 이 Red Dot Scope이 아주 세일을 많이 해서 백십팔 불인가 밖에 안 줬습니다. 해서 이 Crossfire를 삼백오십칠 Magnum 위에 앉혀놓고 다시 영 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. 해서 올 early season에 한번 사슴을 이걸로 잡아볼까 생각도 하고 있고요. 잘 아시겠지만 삼백오십칠 Magnum은 삼십 Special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영 점을 맞출 때 총알을 좀 아끼기 위해서 삼십 Special로 영 점을 맞추고 그 다음에 삼백오십칠 Magnum으로 마무리 영 점을 맞출 겁니다. 네, 여기 뭐가 있나 볼까요? 네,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mount가 좀 높은 거죠. 이것은 에이알 십오 사용하기 상당히 좋고요. 네, 하지만 저는 이 낮은 mount 사용할 겁니다. 이 권총에는 이렇게 높은 게 필요 없죠. 네, 이 배터리가 하나 따라왔고요. Allen wrench. 그리고 나사 네 개가 따라왔습니다. 네, 이 mount를 바꾸고 장착시키는데 한 십 분밖에 안 걸렸고요. 상당히 보기 좋아요. 한 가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이것은 전원을 켤 때 한 방향밖에 돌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한쪽 방향 돌려야 되는데 한번 돌리고 우리가 red dot 한번 볼까요? 어떤지. 네, 저기 있죠? 잘 보여요. 네, 이것은 제 이십이 구경에 지금 쓸까 생각도 하고 있고요. 네, 사격장 가볼까요? 오케이. <laughs>
이렇게 놀아주기 힘들 땐 지 혼자 놀 수 있게 끈을 묶어주세요.
힘 쫙 빼고 푹 자라.
이 녀석 한번 잠에 들면은 이렇게 들고 다녀도 절대 bother 안 하고 잠을 콜콜 잘 잡니다. 완전히 애기야, 애기. 이렇게 알아. <laughs> 정말 재밌네요, 재밌어. 이것이 새로운 레드 도트이기 때문에 삼십오 Special 가지고 이십오 야드에서 영 점 맞춰보고 그 다음에 삼백오십칠 Magnum으로 다시 영 점 맞추겠습니다. 이거는 이것만 쏠 수 있는 겁니다. 네, 놀랍게도 오른쪽 위 코너 살짝 들어가긴 했네요. Shooting high to the left, you're gonna go to the right, right, and down. Oh, much better. 네, 정 가운데 맞았어요. 네, 이제 삼백오십칠 Magnum 가지고 해보죠. 네, 이번에는 American Eagle 삼백오십칠 Magnum 가지고 맞춰보겠습니다. 네, 이십오 야드에서 오른쪽 밑 하겠습니다. 네, 확실히 더 세죠. Not bad. 괜찮아요.
약간 오른쪽으로 맞네요. 네, red dot은 상당히 밝아요. 오늘 날씨가 상당히 밝은데도 지금 구 번에 가 있는데도 너무 밝아서 약간 낮추려고 합니다. 네, 팔 번입니다. Yeah, it's plenty. 충분합니다. Okay, one more. 다시 오른쪽으로요.
네, 갈게요. 네, 수고하세요.
네네, 들어가세요.
예, 예.
네, 이십오 야드죠. 이것이 삼십오 Special로 쏜 거고요. 첫 발이 여기 맞았죠. 그 다음에 교정, 교정, 교정 마지막 발이고요. 그래서 이제 삼백오십칠 했을 때 첫 발, 두 발째 교정하니까 일로 갔죠. 다시 재교정했을 때 여기, 여기 맞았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실제 사냥할 총알로 여기에 다시 한번 사격해 보겠습니다. 총알 차이를 보면 이것이 삼십오 Special이고 이것이 삼백오십칠 Magnum이죠. 이게 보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성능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이 삼십오 Special 원래 경찰들이 많이 쓰던 총알인데 에프비아이가 이 삼십오 Special 가지고 옛날 갱스터, 특히 이 moonshiner, 이 불법 술을 파는 단체랑 싸웠을 때 이 삼십오 Special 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이 삼백오십칠 Magnum 만든 거고요. 이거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이 갱스터들이 차 안에서 같이 총격을 했었을 때 이 삼십오 Special은 문을 관통 못했죠. 하지만 이 삼백오십칠 충분히 관통했기 때문에 이것이 만들어진 이유가 바로 에프비아이가 삼백오십칠을 요구했고 만들어진 역사입니다. 근데 삼백오십칠 Magnum 두 개 다죠. 근데 실제 요것이 는 사냥할 때 쓰는 건데 이것은 조지아 Arms에서 나온 총알이고 이름은 Deer Slayer, 사슴 사냥꾼이라는 거죠. 뭐 정확히 말하면 사슴 죽이는 자. 네, 그래서 이걸로 다시 영 점 맞춰봐야겠죠. 네, 이십오 야드에서 왼쪽 위타겟 쏘겠습니다. 약간 높지만 거의 정 가운데 맞습니다. Very consistent. 아주 좋아요. 오케이. 네, 지금 세 발 다 아주 괜찮게 맞았습니다. 준비됐어요.
네, 이십오 야드죠? 이것이 바로 Deerslayer 가지고 사격한 거죠. 세 발 아주 잘 맞았습니다. 실제 이 레드 도트 사용해 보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좋아요. 이 교정하는 것도 상당히 잘 클릭이 되고요. 사격했을 때 상당히 정확합니다. 특히 제 사냥 총알 가지고 아주 정확했죠? 가장 중요해요. 네, 다음에 뭔지 알죠? 백이십 야드에서 이 삼백오십칠 Magnum Deerslayer 가지고 clay pigeon을 맞춰보겠습니다. 네, 몇 년 전에 이 총알이 좀 있었을 때 좀 넉넉히 사놨어요. 뭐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위해서는 쓰겠습니다. 십오 번 위에 clay pigeon 세 개 있죠? 네, 오른쪽 가운데 사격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네 발을 넣었고요. 그 중에 한 발만 맞아도 행복하겠습니다. 우! 네, 한 발에 맞췄습니다. 네, 끝났어요. 총알은 사냥을 위해서 아껴야겠죠? 와, 정말 빨랐죠? 한 발에 끝났고요. 총알 세 개 아꼈습니다. 세 개 아꼈어요. 네, 이때까지는 상당히 재밌게 사격을 했는데 이젠 곧 사냥 시즌이 돌아오죠? 그래서 다들 준비들 하세요. See you later.